하나님의 징계는 괴로운 것이지만은 하나님의 징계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고 얼마나 많은 유익을 얻는지 모르는 것입니다. 우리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 그랬으니까. 오히려 우리에게 징계가 있을 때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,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, 그 확신을 가지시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. 유명한 그 부흥사인 무디 목사님이 목회하는 교회 교인 하나가 어느 날 찾아와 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했답니다. 목사님, 제가 아무리 죄를 범해도요, 하나님은 나를 그대로 놔두시네요. 아무리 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아니한 게 분명해요. 그리고 얘기를 했어요. 내가 이렇게 나쁜 짓을 많이 해도 아무 일도 없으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거예요. 그때의 무디가 그 말을 듣고 이 성도에게, 이 교인에게 말하기를, 부인은 지금 부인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, 왜요? 내가 교회를 얼마나 오랫동안 다녔는데요? 하고 반문을 하니까 무디 목사님이 또 말하기를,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을 그대로 놔두지 아니할 것입니다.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. 내가 나쁜 짓을 많이 해도 아무 일이 없다고 해서 좋아하면 안 됩니다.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증거해 주는 거예요.